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어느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다지 천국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천국에 가고 싶지 않다. 아니, 그다지 천국에 갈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 사람들에게 천국은 그다지 매력 있는 곳이 아닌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이야기가 나왔겠죠. 천국에 갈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천국은 어떤 이미지일까요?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고 찬송만 부르는, 더 이상 말씀을 들을 필요는 없겠죠. 하나님이 그 앞에 계시는데 더 이상 하나님을 설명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기 위한 그 어떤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저 찬송하고 찬미하는 계속되는 예배가 영원토록 지속된다면 여러분 그 천국 꼭 가고 싶으십니까? 어떤 분들은 천국에 대한 이런 환상도 있는 것 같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는 것처럼 아주 목가적인 분위기에 평범한 삶이 있을 것이다. 그러다가 안식일이면 주일이면 하나님 앞에 모여 찬미하고 예배를 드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최첨단의 문명사회처럼 그보다 훨씬 더 고도화된 문명사회를 살아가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런 상상을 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계시록에 그려진 대로 금과 보석으로 가득한 천국이 사람들에게 더 이상 그렇게 매력적인 곳으로 여겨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거든요. 스마트폰을 사봐야 그 좋은 기분이 그리 오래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집을 금으로 만들었다 해도 그것이 그렇게 기쁘지 않을 거예요. 불과 몇 분 정도 눈이 휘둥그레질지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그다지 많은 선택지가 있질 않습니다. 천국과 지옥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지옥에 가서 뜨거운 불못에서 고통스러운 영원을 보내는 것보다 지루할지는 모르겠지만 예배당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낫겠다. 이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 보니 부활에 대한 소망 역시도 점점 희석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강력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유사 이래로 가장 강력한 소망은 바로 이 천국과 부활이었어요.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신앙생활을 하는 궁극적 이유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번 생이 마지막이면 좋겠다, 환생을 한다거나 혹은 부활한다거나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오죽하면 스스로 그 생명을 마감하겠어요. 오히려 고통의 시대, 박해의 시대에는 부활과 천국이 강력한 소망의 원천이었습니다. 사자들에게 찢기면서도 온몸이 불타오르는 극한의 고통에서도 그것을 바라보고 견딜 수 있었죠. 오늘날처럼 이렇게나 넉넉한 삶을 영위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 소망, 천국 소망은 점점 약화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오늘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나와 던진 질문은 부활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들의 마음 한구석의 질문인지도 모르겠어요. 사두개인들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데 부활은 믿지 않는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 현세의 삶을 복주시는 분에 국한된 존재였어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유대교 자체가 내세관이 대단히 빈약한 종교예요. 그러다 보니 이 땅에서 누리는 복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율법을 지키거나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이 현세적인 복을 받기 위한 그것이 전부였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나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계대 결혼이라고 알려져 있죠. 다른 말로는 수혼이라고도 합니다. 형제가 대를 잇지 못하고 죽게 되면 죽은 사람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해서 그 죽은 형제의 가계를 잇는 이런 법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들고 나온 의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첫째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갖지 못한 채 죽었다면, 둘째가 그 형의 아내를 취하여 아이를 낳아 그 형의 계보를 이어가는 것이 합당한 율법인데 둘째 또한 죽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셋째, 넷째, 일곱째까지 모두가 다 죽었다면 부활 시에 이 여자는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하는 것이 질문이었죠. 아마 이들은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그 복잡한 관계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부활은 없습니다. 아마 이런 주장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오해한 것이다. 이 오해하였다라는 표현이 24절과 27절에 걸쳐서 두 번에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처음 접하면 그래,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랬겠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나도 명쾌하게 무슨 뜻인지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부활 시에 이 땅에서 살아가던 그런 존재로서가 아니라 천사와 같은 존재로 변할 것이다. 겨드랑이에서 날개가 솟는다는 표현일까요? 천사가 된다는 뜻일까요? 유대 사회에는 천사 숭배 사상도 있었어요. 그러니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 아, 내가 그런 천사로 변화하는가 보다라는 그런 오해하기가 딱 좋죠. 예수님은 그런 의도로 그렇게 해명하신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천사처럼 변한다는 것, 또 성경도 하나님의 말씀도 오해하였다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 모든 오해의 시작은 바로 좋은 것에 대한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좋은 것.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좋은 곳입니까? 아닙니다. 천국은 좋은 곳이 아니에요. 천국은 합당한 곳입니다. 여러분, 좋다, 나쁘다라는 말 속에는 큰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집 갔을 때 짜장면과 짬뽕이 있을 때 어떤 음식이 더 좋으세요? 어느 날에는 자장면이 좋을 겁니다. 그러나 또 어떤 날에는 짬뽕이 좋겠죠. 좋다는 건 이런 함정을 가지고 있어요. 나의 기호에 따라서, 나의 환경, 상황, 여건에 따라서 변한다는 거예요.
앞서 소개했던 그 사람이 왜 천국이 그다지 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좋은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좋다라는 것은 내 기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러다 보니 천국이 좋은 곳이 되기도 하고 또 그다지 좋지 않은 곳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배부르면 별로 음식이 당기지 않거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강의실에서 선생님이 주머니에 손을 넣고 강의를 한다. 어떠세요? 괜찮습니까? 수업 시간에 학생이 껌을 씹는 것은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너무 졸려서 잠 깨려고 껌을 씹는데 그것도 안 됩니까? 밥 먹을 때 쩝쩝 소리를 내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이것들은요, 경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쩝쩝이라는 표현 속에서 아, 소리내서 먹으면 안 되겠구나 싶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문화 속에서는 그렇게 먹어야 음식을 맛있게 먹는다라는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이처럼 좋은 것, 나쁜 것에 기대어 우리가 판단한다면 대단히 가변적인 판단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천국이 좋은 곳이 될 수도 있고 나쁜 곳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천국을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죠. 왜 그렇습니까? 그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늘상 천국을 떠올릴 때 황금길을 떠올리고요. 보석으로 만들어진 문을 떠올린단 말이에요. 좋은 곳이라는 생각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 천국은 우리에게 가변적인 곳, 유동적인 곳, 그런 곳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천국은 좋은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합당한 곳이에요. 합당하다라는 것은 바로 올바름의 문제입니다. 그 기준은 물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 합당한가 합당하지 않은가, 이것이 바로 천국을 바라보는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천사와 같다는 거예요. 천사들은 하나님을 섬깁니다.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것이 천사들에게는 너무나 합당하죠. 지극히 당연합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이 합당한 곳이라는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천사와 같다는 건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었을 때 하게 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찬송하는 것도 심지어 거기에서 어떻게 존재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존재라는 것. 이것이 바로 천사와 같다는 의미예요. 천사들은 늘상 하나님 앞에 있죠. 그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 합당하지 못한 존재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았죠. 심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져요. 그것이 합당한 사람들이 가는 곳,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한 사람들의 염원이에요. 바람이에요. 소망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하나님의 뜻과 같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영원토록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것이 여러분의 소망입니까? 바람입니까? 추호라도 그렇지 않다면 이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합당한 사람들, 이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만 성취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서는, 천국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관철되는 곳 천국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곳이 천국이에요. 추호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탐탁지 않은 사람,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은 부활에 대한 소망 역시도 가질 수가 없겠죠. 부활해봐야 그들이 가는 곳 천국, 나는 싫어. 나는 그 천국 마음에 들지 않아. 그곳이 바로 지옥이죠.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이 쫓겨나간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열망하는 사람들, 이들은 천사와 같은 존재들이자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사람들, 부활의 소망을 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의 염원과 별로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합당한 나라, 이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천국에 대한 정이 싹 가시지 않습니까? 내가 기대했던 그 좋은 천국의 이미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살게 하시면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겁니다. 당신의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우리가 구원받는 것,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질병이 있어요. 고난이 있고 아픔과 슬픔과 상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그려놓은 좋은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을 염원하게 되는 수단이 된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구나, 소망이 되는구나를 깨닫게 하는 통로가 된다면, 그래서 이 세상이 우리에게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고달픈 거예요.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한 가지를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에게 가장 아름다운 것이구나. 완전한 것이구나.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고난이 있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뭐죠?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만이 오직 합당합니다. 이것을 소망하게 되는 존재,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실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직도 불편하고 조금 못마땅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여전히 우리의 인생이 남겨져 있는 거예요. 이 인생을 통해서 그걸 배우는 거죠. 내 아내를 통해서, 내 남편을 통해서, 직장 상사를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혹은 나의 질병을 통해서, 풀리지 않는 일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이 가장 합당함임을 배우는 존재예요. 그것을 배우는 삶의 여정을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의 끝은 우리가 거룩한 사람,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 되는 게 아닙니다. 성화의 결론은 하나님이 옳습니다, 합당합니다라는 결론에 이르는 것. 이것이 바로 성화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말로는 때로는 그렇게 비참하기도 한 겁니다. 그렇게 아름답지 못하기도 한 거예요. 그러나 그 생의 마지막 끝에 무엇을 고백하게 될까요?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합당합니다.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부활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만 오롯하게 남는 이것보다 아름다운 인생이 없어요. 이 땅에서의 모든 업적, 어떻게 살았는가? 그것은 오직 이 한 가지를 위한 여정일 뿐입니다. 천국에 별로 가고 싶지 않다면 아직 그 천국을 나의 기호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좋은 곳 혹은 나쁜 곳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만이 합당한 곳, 그곳이 천국입니다. 그 천국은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루어지기도 하고 궁극에 우리가 이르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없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없이 친밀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만이 목적이자 바람이자 소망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실패하더라도, 낙심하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가난하더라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좋습니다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